공사대금 미수금 문제 유치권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건설업에서 공사대금 미수금 문제는 자주 발생하며 이는 시공업체와 발주자 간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건축업체가 활용할 수 있는 법적 권리 중 하나가 유치권입니다. 유치권이란 공사대금을 받지 못한 건축업체가 자신이 시공한 건축물을 점유하면서 대금을 지급받을 때까지 해당 건축물을 처분하거나 사용할 수 없도록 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유치권은 공사대금 미수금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과적인 수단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유치권의 성립 요건, 행사 절차, 그리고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치권이란? 유치권은 민법에서 규정하는 법적 권리로 채권자가 채무자로부터 돈을 지급받기 전까지 특정 재산을 점유하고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특히 건설업에서는 공사대금 지급을 보장받기 위한 수단으로 유치권이 자주 활용됩니다. 유치권의 핵심 요소, 건축업체가 해당 건물을 직접 점유하고 있어야 함. 공사가 완료된 후에도 시공업체가 건축물을 점유하고 있어야 유치권이 인정됩니다. 공사대금이 미지급된 상태여야 함. 발주자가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상태여야 합니다. 점유하는 건축물과 공사대금 사이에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어야 함. 해당 건축물이 실제로 공사대금이 지급되지 않은 공사와 연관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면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유치권 행사 방법. 유치권을 행사하려면 단순히 점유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하며 이를 인정받기 위해 충분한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유치권 행사 절차, 공사대금 미지급 증거 확보, 계약서, 공사비 지급 내역, 미지급 증빙자료 등을 준비합니다. 유치권 행사 공지, 유치권을 행사한다는 사실을 발주자에게 공식적으로 통보해야 합니다. 법원의 유치권 신고 및 인정 요청, 유치권이 성립되었음을 법적으로 인정받아야 합니다. 유치권이 인정되면 발주자가 공사대금을 지급하기 전까지 건축업체가 해당 건축물의 점유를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치권 행사 시 주의할 점. 유치권은 공사대금 미수금을 해결하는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1점 무조건 인정되는 권리가 아니다. 유치권은 법적 요건을 충족해야만 인정됩니다. 특히 공사대금과 점유하는 건축물 간의 직접적인 연관성이 입증되지 않으면 유치권이 부정될 수 있습니다. 2점 발주자의 법적 대응 가능성. 발주자는 유치권이 부당하다고 판단될 경우 법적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치권을 행사하기 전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신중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유치권 행사로 인한 갈등 가능성. 유치권은 발주자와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유치권을 행사하면 건축물이 정상적으로 사용되지 못하므로 발주자가 강하게 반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공사대금 미수금 해결을 위한 대안. 유치권 외에도 공사대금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법적 방법이 존재합니다. 1. 지급명령 신청. 공사대금이 미지급되었을 경우 법원에 지급명령을 신청하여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급명령은 비교적 빠르게 진행되므로 신속한 해결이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 2. 소송 제기. 발주자가 공사대금 지급을 계속 미루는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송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 협상 및 중재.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전에 발주자와 원만한 협상을 통해 미수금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중재기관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공사대금 미수금 문제는 건설업체에게 심각한 재정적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유치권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강력한 법적 수단이지만 무조건 인정되는 것이 아니며 법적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또한 발주자의 법적 대응 가능성과 갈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유치권을 행사하기 전 법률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진행하고 지급명령, 소송, 협상 등 다양한 방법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올바른 법적 대응을 통해 공사대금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